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오늘의 지금 클셀이 지금 레알마드리드 클셀이 나왔는데, 자, 레알 클셀 제가 원하는 선수가 있거든요. 벤제마, 일단 벤제마를 좀 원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수비수 라모스, 자, 라모스 한번 써보고 싶어요. 라모스 한번 써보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란, 보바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. 위닝하면서 보바란은 진짜 좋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아자르는 뭐 소장용으로는 필요할 것 같고, 그 다음에 토니 크로스가 어딨지? 여기 있다. 그 다음에 토니 크로스 이렇게 한번 얻어보고 싶습니다. 오늘 한번 그러면 이 다섯 명의 선수인가? 이 다섯 명의 선수를 한번 노리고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첫 뽑은 누가 나올지. 자, 제발 첫 뽑부터 벤제마, 라모스, 바란 중에서 떠라 제발. 지금 사-, 제가 원하는 선수 탑쓰리가 벤, 아이, 골키, 아, 이거는 좀 약간, 아, 골키퍼는 지금 제가 필요 없기 때문에, 아니, 뭐, 뽑기를, 클세를 뽑기 할 때마다 뭔 골키퍼가 나오는 것 같아. 아, 진짜 지금 제가 골키퍼 보라색으로 좀 있지 않아? 아, 지금 요리스도 보라색으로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에데르송도 있고, 아니, 뭐만 하면, 오, 야, 잠깐만, 몇, 팔 번. 팔 번이 누구지? 팔 번이, 와, 토니 크로스. 야, 일단, 우와, 좋아, 좋아. 야, 첫 뽑이 이렇게 망해도 괜찮지. 토니 크로스가 나왔습니다. 제가 원하는 거 탑 파이브 안에 든 토니 크로스가 나왔는데, 좋아, 이제 마지막은 진짜 라모스 아니면 바란 뜨자, 제발. 자, 라모스 아니면 바란, 제발. 라모스가 등번호가 이 번인가 삼, 구 번, 구 번이, 구 번이 아, 아니, 아잘 아닌데? 어, 벤제마. 야, 이번 뽑기 이 정도면 진짜 아주 성공인데, 야, 벤제마, 토니 크로스. 이것만으로도 지금 저는, 와, 코인값 했거든요. 마지막 지금 백 코인 남았는데 백 코인으로 한번 맨시티 클세를 뽑아보도록 할게요. 맨시티는 뭐 덕배 뜨든 뭘 뜨든 그냥 아무거나 얻도록 할게요. 근데 중복만 아니면 돼. 중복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, 자, 과연, 자, 과연, 누, 어, 이 번, 이 번이 다이스 아닌데 누구지? 워커.